죄송합니다. 사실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내용은 따로 떼어내어 별도 영상으로 들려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을 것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했고 그것에 대한 정답을 피셔는 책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에 져서 보수적 투자자는 마음이 편하다 중에서 시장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될 때 팔아야 하나? 에 대한 그의 생각을 정리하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의 분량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오늘 필립 피셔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깊이 음미하는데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영상을 보시고 이것에 대해 많이 생각해 보시고 스스로 결정을 내려보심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약세장이 눈앞에 와 있다고 느낀다면 과연 자신이 보유한 훌륭한 기업의 주식을 팔아야 할까? 이 문제와 관련하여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요새 각광받고 있는 주류적 이론과 비교하여 볼 때 많이 다르다. 대규모 주식 자금을 운용하고 있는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 일단 괜찮은 투자 수익을 거뒀을 때 주가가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든다면 즉시 이익을 챙겨 빠져나와야 한다는 생각이 강한 것 같다. 하지만 나의 견해는 이와 다르다. 어떤 특정 기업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정점 혹은 정점 근처에 다다른 것으로 보이고 머지않아 큰 폭의 하락이 닥칠 것처럼 보일지라도 나는 그 회사의 장래 전망이 충분히 매력적이라면 주식을 팔지 않을 것이다. 내가 판단하였을 때 이 회사의 주가가 몇 년 뒤에는 현재 정점보다 훨씬 더 높은 정점을 향해 치닫을 것이라는 예상이 있는 한 나는 이 주식을 보유할 것이다. 나의 이와 같은 믿음은 투자의 과정이 본질적으로 어떠한 것인가에 대한 나름대로의 기본적인 고찰에서 나온 것이다. 투자 대상으로 평가할 때 진정으로 아주 돋보이는 기업은 그리 많지도 않고 찾아내기도 무척 힘들다. 그러나 투자의 기본적인 원칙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투자자라면 구십 퍼센트의 정확도로 정말로 특출한 위대한 기업을 보통의 그저 그런 기업들로부터 구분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삼. 어떤 특정 주식이 앞으로 육 개월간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소위 앞날을 잘 내다본다는 전문가들이 과거에 내놓는 경기 변동 예측치를 살펴보면 그야말로 수정과 번복의 연속이다. 이들은 말도 되지 않을 정도의 오판을 저지를 수 있다.
엄청난 노력을 들여 정교한 기술을 개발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단기적 움직임을 예측할 때 열 번 중에 여섯 번 이상 맞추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즉, 당신이 올바른 투자 원칙을 갖고 위대한 기업의 주식을 선정했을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나 되는데 맞을 확률이 기껏해야 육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예상 때문에 현재의 보유 주식을 내다 판다면 훌륭한 선택이 아닐 것이다. 사. 장기적인 투자를 통해 큰 수익을 얻고자 하는 투자자라면 단순히 맞고 틀릴 확률만 고려해서는 안 된다. 재무적으로 매우 튼튼하면서도 사업 활동도 잘 해나가는 회사라면 비록 제 아무리 심각한 약세장이 닥친다 해도 주식의 가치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 진짜 특출한 주식은 오히려 이와 반대로 약세장이 지나간 뒤 곧이어 앞서 기록했던 고점에 비해 몇백 퍼센트나 더 높은 신고가를 기록하는 경우가 자주 있다. 그러므로 리스크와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라는 측면에서 보자면 장기적인 투자자가 훨씬 유리하다. 이를 종합해보면 단순히 수학적으로 생각하더라도 확률은 물론 리스크 대비 보상을 고려할 때 보유하고 있는 편이 낫다. 위대한 기업의 주식이라면 장기적으로 주가가 크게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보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떨어질 것이라고 예측하는 게 틀릴 확률이 훨씬 높다. 일시적으로 큰 폭으로 떨어지는데도 올바르게 선택한 주식을 계속해서 보유한다면 최악의 경우라고 할지라도 단기적으로 앞서 기록했던 고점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질 것이고 결국에는 다시 이전 고점을 넘어설 것이다. 반면에 주식을 팔아버린 다음 다시 사지 않는다면 일시적 시장 흐름 변화에 편승해 주식을 매각해서 얻은 단기적 이익에 수십 배에 달하는 장기적인 이익을 놓칠 것이다. 내가 지금까지 관찰해본 바로는 매력적인 주식을 매각한 뒤 곧이어 앞선 주가보다 상당히 떨어진 가격에 다시 매수해 이익을 올리는 경우를 몇 차례 봤지만 만약 타이밍이 잘못되었을 때 잃었을 이익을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절대 다시 매수하지 않거나 재투자를 너무 뒤로 미루는 바람에 다시 잡을 수 있는 이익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다. 지금부터 설명하고자 하는 사례는 나의 많은 경험 가운데 가장 뼈아픈 대목이다. 천구백육십이 년의 일이다. 비중이 꽤 높은 편이었던 두 전자회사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벌이며 치솟는 바람에 단기적인 주가 전망을 매우 위태롭게 만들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츠의 경우 내가 칠 년 전에 매수한 가격에 비해 열다섯 배 이상 올랐다. 또 다른 회사는 일 년 전쯤에 매수했는데 텍사스 인스트루먼츠와 비슷한 상승률을 기록하였다. 이 회사의 이름은 그냥 센트럴 일렉트로닉스라고 하겠다.
주가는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상승했다. 현실적으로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과도하게 올랐으며 나는 고객들에게 주가가 너무 고평가된 것이니 지금 당신의 금융재산이 늘어났다고 좋아하지 말 것을 당부했다. 내가 고객들에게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경우는 매우 드문 일이다. 급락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강한 확신이 드는 예외적인 경우에만 그렇게 한다. 하지만 나는 이런 강한 확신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에게 두 종목을 보유 물량 그대로 보유할 것을 권고했다. 왜냐하면 몇 년 뒤에는 두 종목 모두 지금의 주가 수준보다 훨씬 더 높이 올라갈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막상 조정기에 들어가자 두 종목의 하락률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츠는 천구백육십이 년 기록했던 고점에서 무려 팔십 퍼센트나 떨어진 뒤에야 하락을 멈췄다. 센트럴 일렉트로닉스의 주가는 거의 육십 퍼센트나 떨어졌다. 두 종목에 대한 나의 믿음이 벼랑 끝까지 시험받았다. 그러나 불과 몇 년 만에 텍사스 인스트루먼츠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전고점에 비해 두 배 이상 뛰어올랐다. 나의 인내심이 보답을 받은 셈이다. 그러나 센트럴 일렉트로닉스의 투자 수익률은 그렇게 좋지 않았다. 주식시장 전반이 다시 회복세로 돌아서자 이 회사 경영진 내부의 문제점이 분명히 드러났다. 곧 경영진이 교체되었고 노심초사하는 심정이 되어 나는 다시 한번 조사해보았다. 그 결과 내가 했던 판단이 잘못되었었다. 새로운 경영진도 매력적이지 못했다. 나는 십이 개월 이내에 센트럴 일렉트로닉스의 주식을 모두 팔았다. 내가 매도했던 가격은 천구백육십이 년 기록했던 고점의 절반 수준이었다. 그래도 나의 고객들은 최초 매수가가 워낙 낮았던 덕분에 투자 원금의 일곱 배에서 열 배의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 나중에 주가가 떨어지면 지금보다 더 싼 값에 다시 매수할 수 있지 않나요? 나는 텍사스 인스트루먼츠와 센트럴 일렉트로닉스에 투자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다. 텍사스 인스트루먼츠에 투자를 시작한 것이 천구백오십오 년부터다. 이로부터 일 년쯤 주가는 두 배로 뛰었다. 당시 내 펀드에는 신규자들이 많았다. 그들은 주가가 두 배로 오르자 나에게 처분하라는 압력을 강하게 넣었다. 나는 버텼지만 주가는 또다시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였다. 원금의 백이십오 퍼센트를 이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 되자 처분의 압력은 더욱 강해졌다. 그중 하나는 나에게 말했다. 당신이 보유하고자 하는 말에 동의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더 싼 값에 살 수도 있는 문제 아닙니까?
나는 버티다 못해 타협을 하게 되었다. 일부만 남기고 나머지는 파는데 합의하였다. 몇 년 뒤 이 주식은 큰 폭으로 하락하였다. 하지만 폭락 당시 주가는 나를 그토록 못살게 굴었던 투자자들이 제발 팔자고 했던 가격보다 사십 퍼센트 높은 수준이었다. 다시 찾기 힘들 정도로 성장 전망이 여전히 밝은 주식을 팔아치우는 리스크를 보여준 사례이다. 이런 투자자들은 자신이 틀렸다고 하더라도 절대 더 높은 가격에는 그 주식을 사지 않으며 이로 인해 천문학적인 투자 수익률을 놓치고 마는 것이다. 위대한 기업의 주식을 진정으로 장기 보유하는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엄청난 투자 이익을 만들어내고 있음을 반드시 명심하여야 한다. 저는 그런 투자의 기본적인 원칙을 부자의 섬 매뉴얼로 녹여냈습니다. 그리고 그 매뉴얼로 분석해도 구십 퍼센트의 정확도로 특출한 기업을 분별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별다른 투자 기준이 없다면 꼭 부자의 섬 매뉴얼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투자 원칙을 반영한 매뉴얼을 가지고 훌륭한 기업을 발굴하였음에도 단기간에 큰 수익률을 거두었다고 해당 종목의 주식을 팔아치운 저의 행동이 맞는 행동인지 틀린 행동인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필립 피셔의 말이 맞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확신을 가지고 행한 행동이 바로 틀렸다고 말하는 것 또한 너무 성급하다고 생각하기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여 저만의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역시 아무리 투자의 대가들이 했던 말이라도 결국은 남이 한 말이며 답은 스스로의 근거 있는 판단에 있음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김한진님은 어쩌면 책에는 답이 없다고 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용이 저를 비롯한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뒤흔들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필립 피셔의 말들이 저의 뼈를 너무 때려 아프지만 아픈 만큼 더 성장했다고 위로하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가 되는 지름길로 저와 함께 달려가시죠.